자, 얘는 reading power 2강의 practice 3번, 4번 강의야. 자, 요 3번 문제는 뭐냐면 이 Lake Wobegon Effect라는 효과인데 이게 무슨 효과냐면 우리 보통 사람들은 그냥 자기가 나는 평균 이상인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는 그러한 경향이 있다라는 이야기거든. 그래서 나는 되게 잘생긴 건 아닌데 그래도 평균 이상인 것 같아. 아니면 내 성격이 난 평균 이상으로 좋은 것 같아. 뭐 이렇게 생각하는 그러한 그 경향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 자, 이게 맞다 틀리다 옳다 그르다는 아니야. 그냥 그러한 경향이 있더라 이 얘기인 거지. 자, the average person's belief about themselves is in general flattering. 자, 평균 사람의 믿음은, 여기서 이제 평균 사람을 그냥 보통의 사람으로 해석해도 괜찮을 것 같아. 그래서 자기 자신에 대한 그 보통 사람들의 믿음은 in general 일반적으로 flattering 실제보다 돋보인다. 야. 자, <clears throat> flatter 하면 보통 이렇게 아첨 뭐 이런 거, 뭐 이런 것도 쓰이기도 하지만 자, 여튼 여기서는 실제보다 돋보인 이런 의미로 쓰여. 그래서 a large majority of the public believe that they are more intelligent and fair-minded, better describers and less prejudiced than the average person. 자, 그 public 대중의 majority 대다수는 말이야. 대부분은 believe 믿는다. 똑같은 말 하려는 것 같은데 아까 일반적인 사람들은 믿는다 이 얘기하고 지금 똑같은 얘기인 것 같은데 that 이하를 that 이하라고 이제 믿는다. 봤더니 그들은 more intelligent 더 지적이고 그 다음에 fair-minded 공정하고 minded 마음을 가지고 있고 better describers 더 잘하는 설명가들이고 그리고 덜 편파적이더라 라고 믿는데 뭐 누구보다 보통의 사람들보다 말이야. 자, 여기에서 지금 이렇게 잠깐 전체적으로 보여주면 여기에 더, 더 좋은, 그 다음에 덜, 그 다음에 뭐뭐 이상, 뭐뭐 이상, below, 뭐뭐 이하 이런 식의 높고 낮음에 대한 것들, 요런 것들은 내용 전개상 빈칸이 있을 경우에는 잘 그 유추해낼 수 있어야겠지, 그치? 자, 여튼 그래서 this is as true of the general public as it is of university students and their professor.
자, 앞문장은, 즉 앞문장이라는 건 뭐? 아, 내가 평균 이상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이 앞문장은 as 물결 as 짝대기 짝대기만큼 물결한 이지, 그치? 그래서 짝대기만큼 물결한 뒤에서부터 한번 가볼게. 그러면 대학생들인 학생들이나 아니면 교수들의 true 사실인 것처럼, 사실인 것만큼, 뭔 사실인 것만큼. 그러니까 그 대학생 학생들도 나는 다른 애들보다 공부를 잘했기 때문에 여기 왔어. 또는 교수들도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공부를 더 잘했기 때문에 교수가 되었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 요게 사실인 것만큼 일반 그 general public에게도 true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대중들도 그렇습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말인 거지. 자, this set of beliefs is known as the Lake Wobegon effect. 자, 이러한 일련의 세트의 belief, 믿음은 be known as 하면 뭐뭐로서 알려져 있다. 즉, 뭐로 알려져 있다? Lake Wobegon 효과로 알려져 있다. 자, 컴마가 나오고 이제 보충 설명이 나오는데, 아, 여기서 after는 뭐뭐 후에 말고 뭐뭐를 본떠서. 예를 들면 나는 아버지의 성을 본떠서 내 성이 만들어졌잖아. 그치? 이렇게 본떠서라는 뉘앙스를 쓸 때는 after라는 걸 쓰면 돼. 그러면 이건 뭐에 대한 설명이냐면 Lake Wobegon 이 말은 어디에서 나왔냐면 여기에서 본떠서 나왔다. 이 말을 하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fictional community in a stories by Garrison Keillor. 자, 즉 이 Garrison Keillor라는 사람이 쓴 이야기들 속에 그 나오는 그런 허구적인 그 공동체가 있었나 봐. 근데 그 허구적인 공동체의 이름이 뭐였다? Lake Wobegon 이라는 그 공동체였나 봐. 그 이름을 본떠서 만든 이 Lake Wobegon 효과로 알려져 있다. 이러한 믿음은 이 얘기인 거고. 자, 여기 한 번 더 컴마가 나오고 지금 where 관계 부사가 나왔는데 관계 부사 역시 앞에 있는 선행사에 대한 설명을 해주기 위해서 나온 거거든. 즉 여기에서 이 where는 뭐에 대한 설명을 해주고 있냐면 fictional community, 그 이야기 속에 나오는 그 허구적인 공동체 있잖아. 그 공동체가 어느 곳이냐면 where가 설명해주고 있어. 뭐 모든 아이들은 all the children are above our average. 자, 평균 이상이더라. 그 공동체의 모든 아이들은 평균 이상이더라. 이 얘기인 거고. 자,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 이 where 말고 which를 쓰면 안 되나요? 응, 안 돼. 왜냐하면 which는 관계 대명사는 뒷구조가 불완전한 구조여야 하거든. 근데 얘는 주어랑 지금 주격 보어랑 어때? 완전하지? 아, 완전한 문장으로 이루어져 있지? 그래서 얘는 where를 써야만 해. 자, 그 다음.
자, again, a survey of high school seniors in the USA found that 70% thought they had above average leadership qualities and only 2% believed they were below the average. 자, 또 그 조사 연구는 근데 high school seniors 하면 high school 고등학교에서 senior는 3학년일 거 아니니, 그지? 그래서 미국의 그 졸업반 그 아이들의 한 조사는 found 발견했다. 뭘 발견했냐면 70%가 생각하더래. 뭐라고 생각하니? 봤더니 여기 또 명사절 that이 생략이 되어 있네. 자, 그들은 평균 이상의 지도력 자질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한다 라는 걸 밝혀냈대. 그리고 only 그 꼴랑 2%의 아이들은 믿는다. 뭐라고? 아, 그들은 평균 below 아래다라고 믿는 경향이 있더라라는 걸 밝혀냈대. 두 가지를. 그리고 and of a university professor 교수들 중에서도 94% thought 94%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they were better at their jobs. 그들은 be good at 하면 무엇 무엇을 잘하다. be better at 하면 무엇 무엇을 더 잘하다. 그들의 일을 더 잘한다라고 생각한대. Than 누구보다? Their average colleague. 그들의 평균 동료들보다 말이야. 이런 이야기였네. 요거는 옳고 그름에 대한 이야기는 아니야. 그래서 내용 일치불일치 문제에 나올 때 그거 주의하고. 자, 다음 두 번째 2번 문제는 뭐냐면 말도 안 되는 속독에 관한 허위 광고야. 그래서 그러면 얘는 지금 속독에 대해서 나 사진 어디다 놓을까? 여기다가. 자, 속독에 대한 광고가 좋은 건 아니다. 믿으면 안 된다. 이런 이야기가 이제 전체적인 내용이야. 속독이라고 하면 빨리 읽어 내려가는 거잖아. 그치? 근데 그게 좋은 것 같지는 않더라 라는 게 이제 전체적인 내용. 자, a lot of nonsense has been written about speed reading. 자, nonsense 하면 터무니없는 이런 의미잖아. 그래서 많은 터무니없는 말이 현재 완료 수동태 내지. 그래서 쓰여져 왔어. 뭐에 대해서? Speed reading, 속독에 대해서. I've seen advertisements that say they can teach you how to read fast by running your finger down the page. 자, 나는 본 적이 있어. 광고들을. 근데 광고는 광고인데 어떤 광고냐면 주격 관계대명사가 요 선행사에 대해서 보충 설명해주고 있지. 말하는 광고야. 무엇을? 이만큼을 봤더니 그들은 가르쳐 줄 수 있어. 너에게 뭐를? 빨리 읽는 방법을. By ing 하면 뭐뭐 함으로써.
그리고 run down 하면 이제 훑어 내려가다의 의미야. 그래서 너의 손가락을 이렇게 페이지를 이렇게 훑어 내려가면서 빠르게 읽는 방법을 가르쳐 줄 수 있다라고 말하는 광고를 본 적이 있대. 자, they 아니 they란다. That may be the best way to look someone up in the telephone book. 자, 그것은 말이야. 즉 손으로 이렇게 훑어내려가는 거 있잖아. 그것은 좋은 방법일 수 있어. 자, 뭐 하기 위한? 봤더니 look up 하면 찾아보다거든. 그래서 누군가를 찾아보기 위한 좋은 방법일 수 있어. 어디에서? 전화번호부 상에서. 즉 전화번호부가 딱 있으면 내가 원하는 애를 이렇게 이렇게 찾아볼 때는 좋은 방법일 수 있어. But 그러나 you are not going to learn very much at that speed. 너는 배우지는 못할 거야. 많이 배우지는 못할 거야. 그 속도로. 그러니까 이렇게 뭔가 배우기 위해서 하는 읽기 방법은 아닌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자, 그러면서 some even say that they can show you how to read the Bible in a couple of hours using their methods. 자, 몇몇은 심지어 말하기도 한데 뭐라고? 그들은 보여줄 수 있어 너에게 성경 읽는 방법을 두세 시간 안에 using 사용하면서 그들의 방식을. 그들의 방식이라는 건 속도인 거고. 자, 두세 시간 안에 성경을 읽는 방법. 성경책은 엄청 두껍잖아. 그치? 근데 그거를 이렇게 두세 시간 안에 읽는 방법을 보여줄 수 있대. 뭐 이런 식으로 현혹되게 만들더라. 이 얘기인 거고. 자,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이 글쓴이가 말하고자 하는 의견이, 의지가 여기서부터 나와. 자, 그래서 이야기가 이제 갈리기 시작하지. 분위기가. Forget about all of these devices. 자, 잊어라. 뭐에 대해서? 이 모든 방법, device는 장치란 의미도 있지만 방법이란 의미도 있어. 그래서 방법들에 대해서 잊어라. Most of the people who emphasize speed are just turning up a lot of pages so they can tell their friends how many books they have read.
휴대폰 언어 설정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서 원하시는 언어로 검색해 보세요.
자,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근데 어떤 사람들은 who 주격 관계대명사가 꾸며 이 선행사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고, 자, 속도를 강조하는 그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저 많은 페이지를 그냥 넘기는 거야. 그 속도를 강조하는 사람들은. 근데 여기 지금 so that 여기 지금 that이 생략돼 있고 so that이 있으면 뭐뭐 하기 위해서 또는 뭐뭐 하도록 이렇게 해석하면 돼. 근데 지금 that이 여기 생략돼 있는 거고, 즉 뭐 하기 위해서? 그들이 그들의 친구에게 말하기 위해서, 뭐 얼마나 많은 책을 그들이 읽었는지를 그냥 말하기 위해서 그냥 막 넘기는 중이야. 대충 읽어서 넘기는 중이야. 이 이야기인 거고.
자, 누구누구 친구에게 요것을 말하다라고 해서 지금 직접 목적어 자리에 얘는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자리에 명사류가 나와야 되는데 얘는 자, how many books라는 의문사와 주어와 동사로 이루어진 간접 의문문이 직접 목적어 자리에 나온 거야. 그래서 요거 형태 잘 봐두고. 자, rather than 오히려 뭐보다는 what they have learned from them. 자, 오히려 뭐보다는 그들이 무엇을 배웠는지 요거를 얘기해 주기보다는 말이야. 그 책으로부터. 여기서 them이 가리키는 건 책이고. 즉 페이지를 막 넘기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는 이야기야? 내가 많은 걸 배웠다라는 것보다는 많은 책을 읽었다라는 걸 친구에게 말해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더라. 이 이야기였네. 자, 그래서 속독법이라는 광고에 현혹되지 말아라 라는 게 이 필자의 주장이었어. 자, 고생했다. 여기까지.